나다린티비 까꿍.
다린이 일어나봐요. 꼬까옷 입었슈?
꼬까오?
꼬까옷.
꼬까야 이게?
꼬 <laughs> 아니. 돌아봐, 한 바퀴 돌아봐, 한 바퀴 돌아봐, 한 바퀴 돌아봐. 자, 우리 나린이 다린이가 너무 폭풍 성장을 해서 옷을 다 싹 다 샀습니다.
근데
오늘부터 패션쇼 시작. 패션쇼 일 일차. 자, 첫 번째 일 일차 나린이 패션. 돌아봐! 남매 룩. 똑같은 커플 룩. 뭐 하고 있었어?
드라이.
드라이기 하고 있었어, 씻고? 자, 내일 패션도 기대할게. 내일 패션도 기대할게. 응? 왜요? 왜, 왜, 왜? 내일, 내일 만나자니까 내일. 왜?
아니, 누나 패션 좋아한다.
아니, 누나?
응.
너 아니고?
응.
아, 너 해봐, 너 먼저. 누나 머리 말리고 있으니까. 워킹, 거기부터 시작! <laughs> 한 바퀴 도는 여유까지. 자, 꼬까옷 입고 저녁밥을 먹는데요. <laughs> 나린씨. 이거 뭐야, 턱에 한 거? 왜 했어?
신한테 티면 안 돼.
<laughs>
나는 검정 옷이잖아.
꼬까옷에 튈까봐? 앉으세요, 앉으세요. 밥 드세요. <laughs> 다음날 또 두 번째 꼬까옷! 야, 좀 보여줘, 어디가? <laughs> 왜 안 보여줘요? 저기요, 어머나? 똑똑, 똑똑. 아, 좀 보여줘요. 궁금해. 멈춰야죠, 똑바로. 포즈! 포즈! 다린아, 너 옆에 있어야 예쁠 것 같아. 포즈! <laughs> 스마일, 스마일. 이런 식으로 협조 안 해주시면은요, 촬영 안 해드릴 거예요. 네?
내가 이거 보여줄.
너도요, 이런 식으로 협조 안 할 거예요?
아니, 내가 이거 보여주려고 양말 신었어.
뭐 보여주려고요?
알아?
그게 뭐야? <laughs> 그게 뭐예요?
보여줄래?
그게 뭔데?
몰라?
이상합니다. 안 되겠어요. 세 번째 날 기대해주세요. 왜 이러시는 거예요?
딴 영상도 찍게.
왜 이러시는 거예요?
딴 영상.
딴 영상?
응.
아니요. 나 바빠요. 저리 가세요.
딴 영상.
다른 거 뭘 찍어달라고요?
딴 영상.
네?
딴 일상 찍어줘.
그럼 옷을 갈아입고 와요. 이건 패션쇼 영상이니까.
아니, 패턴도 영상 말고 그냥 딴 영상.
딴 영상 뭐요? 할 게 있어? 할 것도 없잖아.
응? 나는 공 차는 거.
응. 아,
<laughs>
<laughs>
엄마, 먼저 이걸 보여줄게.
어.
엄청 세게 차는 건데 불꽃슛보다는 세지가 않아. 봐봐. 세지?
하지 마세요.
왜?
<laughs> 일상 찍으니까 패션쇼는 안 찍어도 되지, 다음에.
응.
다른 옷 안 찍어도 되지.
응. 응. 응.
아, 그래?
안 돼! 안 돼!
아, 잠깐. <laughs>
나중에도 찍어, 지금도 찍어.
알았어, 알았어. 다린아, 긴급 상황이야. 옷을 입으려고 그랬는데 옷이 없어.
응.
이거 두 개가 다였어. 왠지 알아?
왜?
두 개는 토깽이네에서 모르고 찍었거든. 기억이 나 안 나. 맙소사야, 다린이? <laughs>
엄마, 그럼 그냥 일상 찍자. 내가 원하던 그냥 일상.
그게 뭔데요? 그게 뭔데요?
응? 그냥 축구.
할 것도 없잖아.
아, 축구하는 거.
아니.
아, 누나 그냥 찍자. 누나 얼른 와. 누나 와.
누나, 누나, 누나 하기 싫은 것 같은데. <laughs> 누나 싫은 것 같은데. 토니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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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돌지 말고, 뒤돌지 말고. 아니, 모자, 안경, 저기요. 아니, 문 닫으면 안 되고요. 아, 변신 중인 거예요?
또 왜 그러세요? 저한테
아니, 애들이,
저한테 왜 자꾸 왜 그러시는 거냐고요?
애들이 촬영하재잖아요. 촬영 좀 해달래요.
아, 내가 없으면 뭐가 안 돼요?
아빠가 좀 놀아, 아빠가 좀 놀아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럼 알아서들 하세요.
빨리 가봐요. 아니, 촬영을 너무 하고 싶어 하는데 할 게 없어. 오늘 컨텐츠 좋다. 아빠랑 놀기.
뭐 하시는 거예요? 저는 허락한 적도 없는데.
그, 아니, 지금 모자랑 안경 다 쓰고 나왔잖아요. 허락하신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맞잖아요.
아니에요.
아빠랑 놀기.
아빠랑 놀기. 아빠랑 놀기.
알았어요. 놀이기구.
놀이기구?
놀이기구.
네.
자, 천천히 돌 거예요, 이제. 자, 너무 약한가요?
나!
너무 약해요?
멀미하는 거 아니에요?
아, 이 기능도 있어요, 이 기능. 예? 진짜 놀이기구죠? 예?
<laughs> 아, 됐어, 됐어. 어머, 얘야, 괜찮니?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어.
이분은 또 왜 이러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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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저기요, 괜찮으세요? 한 명 더 남았는데. 저기요.
어. 자, 빨리 오세요.
<laughs>
이게 누나가 탄 거보다 조금 하드한 걸 해줄게요.
아, 얘가 조금 더 가벼워가지고 오빠.
누워보세요, 누워보세요.
뭐, 뭔데?
누워보세요.
저기요, 얘는 멀미를 좀 많이 해요.
예, 알았어요.
조심해야 돼요.
자, 자, 가만히 계세요.
뭐야 이게?
자, 자, 됐죠?
<laughs>
가요.
뭐야? <laughs>
자, 어떻게 재밌나요, 손님?
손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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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님 지금 배꼽 가리느라고.
손님 재밌어요? 네?
아! <laughs> 이거 모자이크, 모자이크, 모자이크.
손님, 손님,
저기요, 내려주세요, 내려주세요. 저기요, 손님이
어, 어, 어지러워. 어, 어지러워.
놀이기구 고장났어.
어, 어지러워. 잠깐만. 어, 어지러워.
<laughs> 놀이기구 고장. 얘도 고장, 다 고장.
자, 이인용이에요, 이번에.
오, 마지막, 마지막, 그래, 마지막.
매달리세요. 매달리세요. 이인용.
와, 오늘 힘 많이 쓰시는데?
매달리세요. 매달, 매달리세요. 꽉!
꽉, 꽉 잡아. 아니, 거기 아니.
됐어요. 하지 마요, 그냥.
<laughs> 어?
됐어요. 네?
잘 시간 넘어버렸어.
어, 잘 시간 넘었어. 빨리.
아,
치카치카 해야 돼.
아니 아니.
마지막 한 번만 태워줘요. 아쉽잖아.
그래요?
이인용 나도 보고 싶은데.
이인용?
하고 치카치카 하러 갑시다.
그래. 자, 둘이 깨어나요.
이인용 어떻게 하는 거야?
깨어나요.
둘이?
둘이 이렇게.
어.
깨어나요. 아니,
그래서 야,
아!
이렇게, 이렇게.
누나 목 조르면 안 되지.
이렇게. 깨어나요. 됐어요? 이인용.
어? <laughs> 저기, 아! 어, 아!
됐어요?
아, 나 배가 아파. 누나, 누나가 한번 저기 해봐.
그냥.
아니요, 저기요. 놀이기구 지금 문 닫았어요. 여기 얼굴을 보세요.
왜요?
지금 아까랑 얼굴색이 달라졌어. 아, 드디어 양치. 놀다가 잘 시간 넘어버렸잖아요.
응.
아! 옷에 닦으면 안 된다 그랬지. 얼레리? 어? 양치 다 했어요? 뭐 하세요? 그게 뭔데?
이거? 이거 이빨 세척하는 기계.
구강세정기. 오, 엄청 깨끗한 어린이였군.
알려줄까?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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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이렇게 나가가지고 이빨에 낀 거를 다 청소해줘.
<laughs> 어. 조심히.
조심해!
표정하고 그렇게 해야 돼? 너는 뭐예요? 물총 저거 했어요? 했어요? 어? 이건 또 물총 쏴요? <laughs> 이거는, 이거는 코에다 뿌리는 물총인데. 다린이가, 아니, 나린이가 요즘에 비염, 찬바람이 살살 부니까 비염 때문에 코가 그냥 코맹맹 코맹맹.
엄마 뿌려.
아, 엄마 뿌려줘?
엄마도 뿌려. 엄마가 뿌려.
주세요. 빨리 주세요.
내가, 내가
뿌려줄게요. 할 거야? 할 수 있어. 이게 잘 안 되더라고.
잘 찍기만 가까이.
알았어, 가까이 안 찍을게. 멀어, 되게 멀어. 되게 멀어. 걱정하지 마. 엄청 멀어. 그래, 되게 멀어. 아이고 멀다. 아, 빨리.
내 초코시를 찍어.
아이고 멀다. 빨리 찍어. 아, 빨리 찍은 게 아니고 빨리 해. 빨리 뿌려. 어디가? 빨리.
아, 되게 멀리 찍었다. 이제 다린이 누우세요.
빠라밤 빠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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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밤.
아, 참 요란하게도 눕네 진짜.
어린이들 안녕.
우란 이제 잘 거예요. 안녕.
Good night.
다린이. 아니, 이렇게 가리는 건 어디서 배웠어? <laughs> 저기요, 왜 어디서 배웠어? <laughs> 나린 씨도 누우시고요. 아, 빨리.
안녕.
<laughs> 잘 자. 안녕, 빨리 누워. 안녕. 너 저리 가세요. 왜 왔어요? <laughs>